기다려. 보덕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옳지.
기다려. 먹어.
자, 타. 여기 앉아. 옳지. 기다려. 기다려. 보다. 보다. 먹어. 보다가 먹어.
먹어.
야, 진짜 황당하다.
맛있죠? 먹어.
다 먹었어. 너 입 벌리지 마. 기다려. 기다려.
기다려.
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
<laughs>
먹어.
잘했어. 아이, 이뻐.
기다려. 기다려. 옳지. 물어. 옳지.
보덕 집중! 집중! 아니야. 엎드려. 보덕 엎드려. 보덕 앉아. 엎드려. 기다려. 보덕 기다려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옳지, 잘했어.
먹는 거야. 준비. 기다려. 시작.
기다려. 먹으면 안 돼. 기다려. 보덕 소파 올라가. 옳지. 엎드려. 기다려. 보덕 기다려. 기다려.
보덕 일로 와. 보덕 어떤 거 먹을 거야? 골라. 옳지, 먹어 그거.